아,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대 중반 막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평생 사회생활 하다가 은퇴한 지 사 년 차입니다. 이름 김옥분입니다. 제가 삼십삼 년을 공무원을 했고요. 정년이 돼서 정년퇴직한 경우입니다. 저 도서관에 근무했고요. 도서관장으로 정년퇴직했고요. 사서 오 급이었습니다. 지금은 글쓰기가 주지요. <laughs> 주라 그러면 좀 애매하지만 제가요, 글쓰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다녔던 거 여행 에세이 하나 써서 전자책으로 출간했습니다. 제목이 희열이거든요. 그걸로 돈 벌으려고 냈다기보다는요, 자아성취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 책 내고 나서는 남편 놀이터에 가서 농사일 같이 했고요. 일주일에 이틀은 중국어 공부하러 다닙니다. 그리고 하루는 어반 스케치 배웁니다. 그러니까 참 바쁜 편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많겠어요. 그냥 지금 밥은 먹고 있습니다. 돈이라는 게 많을수록 좋겠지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나 하면은 일단 누워 잘 집 있고요. 그리고 큰 돈은 아니지만 연금이 좀 나오고요. 제가 또 연금저축을 했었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연금도 좀 있고 이러니까 그냥 먹고 삽니다. 그런데 누구나 더 잘 먹고 살고 싶고 더 좋은 곳, 더 좋은 옷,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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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은 걸 추구하겠지요. 저는 좋은 거 추구 안 합니다. 그냥 제 삶에 만족합니다. 그러니까 큰 돈이 없어도 그냥 만족하는 삶을 사는 거지요. 왜 그런가 하면은요, 그 만족이라는 게 저는 끝이 없다고 생각해요. 제 수준에서 만족합니다. 무슨 공무원이 억대 단위의 자기 용돈을 만들 수 있겠어요? 그렇진 않고요. 그렇지만 제가 과소비하는 사람은 또 결코 아니니까 나름 제가 놀기에는 그 정도면 놀 수 있지 라는 수준의 정도의 돈, 또는 저는 돈과 시간을 고무줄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 거기 때문에 그 돈에 맞춰서 제가 노르면 됩니다. 서울 사람들은 지출이 그만큼 많겠지만 소도시에서는 그렇게 많이 쓸 그런 기회는 별로 없고요. 아까 제가 잠깐 와인 파티 얘기했는데 그렇게 사람 만날 때 또는 제가 어디를 가고자 했을 때 드는 비용, 해외 트레킹이라고 막, 막 몇천만 원 드는 거 아니니까 그렇게 드는데 쓰고요. 그러고 가끔씩 사람들 만나서 밥 먹고 차 마시고 그럴 때 쓰기 때문에 엄청 목돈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저 별로 안 써요, 사실은. 직장인이 아니니까 외출복 안 사 입어도 되니까 그런 거에 돈 안 나가고요.
사람들을 매일 만나는 거 아니니까 가끔씩 만나지만 저만 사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가 봤자 소소하고 이러니까 매달 나가는 돈이 정액은 아닙니다. 다만 놀 돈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냥 부족하지 않게 씁니다.
오십만 원?
아, 오십만 원까지 안 쓰는 것 같아요. 십만 원, 십오만 원 내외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매달 해외 트레킹을 가는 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그렇게 가니까 그것도 뭐 오백 이내? 그렇기 때문에요. 제가 한 달에 저 개인적으로 한 삼십만 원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계산은 안 해봤는데 십오만 원 내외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스테이크를 아주 잘합니다. 고기만 사다 스테이크 제가 했고요. 그리고 제 남편이 농업인이지요. 푸성귀 신선한 거 항상 있습니다. 그것도 유기농입니다. 제가요, 그냥 집에서 샐러드 하면 돼요. 제가 리코타 치즈도 잘 만듭니다. 거의 제 손으로 만든 음식이었고요. 와인은 제가 소믈리에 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싸게 살 수 있는 통로를 알려주어 가지고 좋은 와인을 싸게 샀습니다. 저희 식탁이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여섯 명입니다. 아주 즐겁게 취해서 잘 놀았습니다. 남편은 어제 퇴직하고 오늘부터 농사 지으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출근하듯이 나가서 퇴근하듯이 들어옵니다. 제가 도시락을 싸줍니다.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지내는 시간 별로 없고요. 남편은 손바닥만한 농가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점심도 먹고 하루 종일 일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아는 거는 일주일에 삼 일은 친구들하고 운동하고 주말에는 동호회원들하고 테니스 칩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나가서 길고양이들 밥 주고요. 그리고 농사 짓는 거 좀 돌볼 거고요. 운동해야 될 때는 나가서 운동하고 다시 그곳에 가서 길고양이들 저녁 주고 퇴근합니다. 그렇죠. 저희 시댁 땅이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행복을 만들어 나갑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요, 사실은 마음의 문제가 더 큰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만약에 제가 제 남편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는데 도시락 싸기 귀찮아요. 아우, 어떻게 좀 하지. 그럼 제가 행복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가진 범위 내에서 그냥 자기가 행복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큰 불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돈이 고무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푸성귀들은 저희가 유기농으로 재배해서 먹습니다. 필요하다면 고기만 사 먹으면 되고요. 저는 평소에 소고기 못 먹으면 돼지고기 먹으면 되는 사람이고요. 돼지고기 못 먹으면 닭고기 먹으면 되는 사람이라 그렇게 막 먹는 거에 대한 어떤 스트레스 없고요. 식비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그러고 해외여행 못 가면 국내 여행 다니면 되고요. 국내 여행 갈 돈도 없으면 저는 우리 지역에서 돌아다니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돈에 막 목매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한 달에 생활비를 그렇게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 안 하고요. 그것도 물론 제 신분에 대해서 연금 생활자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여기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제가 마음가짐이 좀 남다른가? 그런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참 속편하게 산다고 얘기하거든요. 저 책 쓴 거 자랑스럽습니다. 그러고 제가 해외 트레킹 갔다 왔거든요. 중국 차마고도 하고 옥룡설산 다녀왔어요. 그런데 갔다 왔다 이랬더니 제 주위에 있는 사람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곳이 언제 다큐멘터리가 나왔나 봐요. 근데 그 진행자가 옥룡설산을 올라가다 포기했대요. 너무 힘이 들어서. 저는 갔거든요, 끝까지. 그런 거에 대해서 으쓱하는 자기만족이 좀 있는 편이지요. 제가요, 퇴직 전부터 사실은 휴가 이용해서 다녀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용감해요. 그래서 히말라야 토롱라도 갔었고요. 에이비씨는 당연히 갔고요. 일본에 있는 다이센이나 효노센도 갔었고요. 중국에 있는 황산 같은 곳도 갔었고요. 아프리카의 킬리만자로도 다녀왔지요. 킬리만자로 같은 경우는 비전문가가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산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족들이 자꾸 걱정을 하니까 안 가려고 마지막으로 간다 그러고 간 게 그곳이었는데 그 이후에도 또 생각이 나고 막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높은 곳은 안 가고 옥룡설산 그런 데 다녀옵니다. 제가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고 항상 살기가 좋았던 것만은 아니니까 너무 힘들 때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갔던 곳이 그렇게 험한 산 또는 높은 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아주 힘들게 정말 걷지도 못할 만큼 아주 힘들게 다녀오면 아, 내가 그런 곳도 갔는데 이런 거 왜 극복 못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살기 위해서 다니기 시작했지요. 출발은 집에서 출발은 제가 혼자 가고요. 그런데 뜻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가게 되니까 막 만나게 됩니다. 이거를 같이 가자고 권유하기에는 위험할 수 있거든요. 정말 운이 나쁘면 큰 사고도 당할 수 있으니까 제가 권유를 못합니다. 그런데 저 같은 생각을 하고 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가면은 말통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지요.
그렇게 트레킹을 위한 사람들만을 모집하는 여행사도 있더라고요. 그런 데 통해서 주로 가지요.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루라도 더 걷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기 때문에 다리 엄청 아낍니다. <laughs> 그게 체력이 있어야 가능해요. 보통 고산 같은 경우는 많으면 열세 시간 걸은 적도 있습니다. 산티아고 걸을 때는 한 이십삼 킬로미터 전후 그런 식으로 걸었지요. 어떤 트레킹 계획이 쓰면은 제가 지금 이십팔 층에 살고 있는데 이십팔 층을 걸어서 올라갑니다. 그런 식으로 다리 관리를 하지요. 제가 산에 가면은 스틱 같은 거 꼭 쓰고요. 그리고 만보 정도는 걸으려고 합니다. 제가 산티아고를 걷고 돌아와서 제가 쓰던 차를 없앴거든요. 대부분의 볼일은 걸어서 다닙니다. 그렇게 체력 관리를 합니다. 체력이 있고 산에 다니던 사람이라 그러면 제가 추천하고 싶은 산이 있어요. 일본 돗토리현에 효노센이라고 있습니다. 천사백 미터가 조금 넘을 거니까 아마 국내에서 등산하던 사람들 갈 수 있을 만한 산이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주 가면은 곶자왈 있거든요. 곶자왈을 들어가면 어, 여기 원시시대 산, 뭐 숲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딱 그렇습니다. 보통 우리가 국내에서 보던 산하고 느낌이 다릅니다. 제가 겪어보니까 돈 있어야 됩니다. 무엇을 하고 놀아야 될지 생각해 놓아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폭을 조금 넓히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있어야 자기가 뭘 하고 놀을지 판단할 수 있고요. 가끔이어도 밥도 사야 됩니다. 언제까지 엎드려 구두끈만 붙잡고 있겠습니까? 돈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냥 가족들한테 얘기하고 당당하게 만드세요. 얼마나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는데 그 정도의 힘도 못 쓰겠습니까? 얘기하셔야죠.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건강이지요. 정말 건강만큼 중요한 거 없어요. 이게 나이 들어서 특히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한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 잘 관리하셔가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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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노후. 저는 나이든 젊은이라는 표현을 되게 좋아하는데 나이든 젊은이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아우, 퇴직자 여러분 응원합니다. 저도 퇴직자입니다.